지금 시간에 조각배 이선희 노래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게 좀 느낌이 좀 국악적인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표현하는 것보다는 어 조금은 국악품의 느낌을 살려서 더 감정을 더 조금 더 이렇게 풍성하게 표현해야만이 그 조각배 노래가 살 것 같아요. 어, 일단 한번 노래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노래부터 따다디다다. 이거 밋밋할 수밖에 없어요. 그냥 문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처음에는 예, 처음에는 그냥 아, 좀 가시고 뒤쪽에는 같이 반복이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따라 비브라토 네, 가볍게 처음에 가볍게 하고요. 어, 반복되는 부분이 있을 때는 좀 변화를 주겠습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따라디라라 네. <clears throat> 따라리라라 그 다음에 따라 따라리리. 여기는 이제 비브라토 해주시고, 그죠? 살짝 여기에 밴딩을 해주시고 시, 라, 솔, 파, 꾸미고, 예. 예. 시, 솔, 예. 몸이 깨지네 이게 자꾸. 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연주를 하시면 더 음악이 살 겁니다. 이렇게 하시고 비브라토. 예. 비브라토도 약간 흐느끼면서 하시는 게 맞, 맞을 것 같아요. 이 노래 조각배 같은 경우도 특히 낮은 음들이.
여기서 더 매끄럽게 꾸미음이 내려가려면 여기 제 생각에는 라, 라 플랫, 솔, 파, 미로 내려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가냘픈 bending 해주시고, 처음에는 크게 변화를 주지 말고요. 이게 좀 원곡에 충실해서 연주하시고 뒤쪽에는 더 이제 꾸미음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좀 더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렐렐레 여기도 도, 도, 도 이렇게 되시고 시, 라, 솔, 예. 여기도 잠깐만요. 좀 크게 해서 예, 여기도 아이고 음, 솔, 미, 미 잠깐만요. 어. 예. 시, 라, 라 플랫, 솔, 파, 미로 이렇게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 박자 꾸미음이니까, 아이고, 꾸미, 꾸미음인데, 아이고, 꾸미음이 안 됐네. 잠깐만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꾸미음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어? 좀 뭔가 이상한데? 잠깐만요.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꾸미음이 어, 이런 식으로 네. 이런 느낌으로 하고 앞에도 bending을 살짝 넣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좀 소리 너무 크니까 좀 줄여서 그런 식으로 하시고, 느낌은 여기 전반적으로 슬로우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인의 설음, 이제 이게 인의 설음이 이제 반복이 되거든요. 앞에, 그러니까 지금 앞에 멜로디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가사는 성난 물결이고 인의 서름은 바뀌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사는 바뀌는데 우리 멜로디는요 똑같아요. 우리는 가사를 하는 게 아니고 음을 하기 때문에 랄라, 그렇기 때문에 변화를 줘야 됩니다. 가사를 변화를 주듯이 변화를 줘야 되는데, 여기서는 어떤 변화를 주냐면 꾸미음으로, 꾸미음을 사이드, 그렇죠? 이렇게 꾸미음을, 소리가 좀 깨지는 것들은 좀 양해 바랍니다. 지금 컴퓨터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꾸미음, 네. 이런 식으로 하면, 네, 꾸미음 따람, 네, 여기 비브라토 여기도 넣어주시고, 비브라토 넣어주시고, 여기에다 꾸미음을 내추럴, 아, 파미 이런 식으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런 식으로 좋습니다. 세짓다는 변은 박자를 꼭 눌러서 급하지 않게끔, 네, 잘 박자를 하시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갑니다. 하염없이, 하염없이. 비브라토가 이거보다는 좀 폭을 좀 넓게, 높, 높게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더 그 곡의 분위기가 살 것 같습니다. 자세한 거는 또 음원을 한번 들어보시고요. 하염없이 음이 이렇게 쭉 내려갈 수 있도록, 네, 이렇게 해서 시, 라, 라 플랫, 솔, 파, 미 이렇게 내려갈 수 있게끔 연주를 하면 훨씬 더 자연스럽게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좋습니다. 가는 여인아, 여기서 이제 비브라토 하시고 bending, 꼭지점 bending을 하시고요. <clears throat> 이렇게 <clears throat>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봄바람, 여기서부터 이제 좀 이제 소리가 점점점 커집니다. 봐보세요. 봄바람, 꽃바람 여기까지 올라가는 데에서 점점점 고조가 되셔야 돼요. 그게 이제 어, 이 곡의 좀 포인트, 이런 느낌이 되셔야 됩니다. 이렇게 점점 크레센도 여기를 한번 연주를 해버리면 비브라토를 조금 더 이 폭을 더 주시면 흐느끼면서 좀 빨라지는 거, 그렇죠? 흐느끼면서 음원을 한번 참고를 하세요. 흐느끼면서 점점점 빨라지고 빨라지고, 여기는 살짝 bending <clears throat> bending 넣어주시고, 네, 빨라지고, 속삭임도 속삭임도 이런 느낌이 어떻게 냐, 조금은 이제 흐느끼면서 내려오셔야 돼요. 네. 이거는 이제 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데 그걸 한번 음원을 좀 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Bending 하시고 bending 하시고 비브라토. 네, 이렇게 진행이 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도 네, 역겨워, 속삭임도 역겨워. 예, 더 비브라토가 조금 더 자유로워야 돼요. 예, 너무 이렇게 일률적인 비브라토를 하게 되면 음악적인 느낌이 안 살거든요. 예. 그것이 나쁜 건 아닌데요. 뭐 비브라토를 더 자유롭게 하셨을 때 더 음악적인 분위기가 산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난 그런 게 싫다 그러면 되게 스탠다드, 스탠다드하게 그냥 어, 깨끗하게 부시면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거는 이제 자기 스타일이니까 저는 이제 여기 강의할 때는 노래 스타일에 따라서 이제 비브라토 달라진다라는 부분들은 좀 설명드리는 거죠. 깊숙한 여기 눕으로 따라다이다 파미 이렇게 하시고 비브라토 하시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면 될 것 같아요. 덧없이 덧없이 여기도 비브라토 하시고 어, 비브라토 하시고 잠깐만요. 이게 소리가 어, 네, 그렇죠? 시, 라, 라 플랫, 솔, 파, 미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셔야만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네, 다라 그 다음 마지막 일 절 마지막 Bending 해주시고, bending을 해주시고요. 네, 이런 식으로 네. 네. Bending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비브라토. 일단은 D가 거의 이제 가요가 이제 이 절이 똑같을 수 있거든요. 거의 가사만 좀 틀려지고 그러면 뒤에는 악보만 그려드리고 어, 음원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여기는 이제 제가 봤을 때는 거의, 거의 동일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악보화 시켜서 할 테니까, 그래서 일단은 연주를 한번 들어보세요. 조금은 변화될 수도 있는 부분들도 있으니까 한번 연주를 한번 들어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각배 강의 여기서 마치고요. 어, 예, 충분하게 이제 여기 곡의 특징은 비브라토의 파장이 일반적이지 않고 좀 흐느끼면서 연주해야 된다. 그래서 연주 음원을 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강의 마치고요. 어.